샬롬, 거짓 평안이 아니라 참된 평안으로 승리하시는 은혜의 하루 되십시오. 우리 찬송가 433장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우리 함께 찬양함으로써 가정에서 드리는 새벽 예배 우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좋으신 은혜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또 귀한 찬양의 고백으로 또 기도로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신 메시지에 순종할 때 우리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를 누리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예레미야서 14장 13절부터 우리 22절 말씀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내가 말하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내 이름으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칼과 기근이 이 땅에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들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노라. 그 선지자들은 칼과 기근에 멸망할 것이요 그들의 예언을 받은 백성은 기근과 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거리에 던짐을 당할 것인즉 그들을 장사할 자가 없을 것이요 그들의 아내와 아들과 딸이 그렇게 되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악을 그 위에 부음이니라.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라. 네 눈이 밤낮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리니 이는 처녀딸 내 백성이 큰 파멸 중한 상처로 말미암아 망함이라. 내가 들에 나간즉 칼에 죽은 자요 내가 성읍으로 들어간즉 기근으로 병든 자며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알지 못하는 땅으로 두루 다니도다. 주께서 유다를 온전히 버리시나이까? 주의 심령이 시온을 싫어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우리를 치시고 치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평강을 바라도 좋은 것이 없고 치료받기를 기다리나 두려움만 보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의 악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하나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옵소서. 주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옵소서. 이방인의 우상 가운데 능히 비를 내리게 할 자가 있나이까? 하늘이 능히 소나기를 내릴 수 있으리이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그리하는 자는 주가 아니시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옵는 것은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음이나이다 하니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입니다. 어제 그 본문에 이어서 이스라엘에 닥친 가뭄에 대해서 예레미야가 임한 그 여호와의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어제 마지막 구절이 14장 12절 말씀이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이렇게 하나님의 무서운 말씀으로 끝이 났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오늘 본문 첫 구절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슬프도소이다로 시작되죠. 그래서 예레미야서에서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슬프도소이다, 슬프도소이다. 우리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오늘도 눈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전하는 첫 번째 오늘 주제를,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의 주제를 보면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에 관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첫 구절 13절부터 보면 예레미야는 거짓 선지자들이 칼을 보지 않을 것이고 기근도 오지 않을 것이고 확실한 평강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거짓 예언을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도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고 있다. 근데 나는 그들을 보내지도 않았고 명령을 주지도 않았는데 그러면서 14절 내용을 보시면 그들이 거짓 계시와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내용이 있죠. 그리고 이 거짓 선지자들과 이 거짓 예언을 들은 자들을 어떻게 하신다고 합니까? 칼과 기근에 멸망당하게 될 것이고 온 가족이 예루살렘 거리에 던짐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무서운 예언을 전해주십니다. 이것이 오늘 13절부터 16절의 내용이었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떠한 메시지를 붙들어야 할까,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 것인가 할 때 먼저는 평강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들이 어떤 예언을 했었습니까? 13절에 확실한 평강이 있을 것이다 했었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한 우리에게 첫 번째 결단은 그런 것을 생각했을 때 이 평강에 대해 생각하면서 가짜 평강 말고 거짓 평강 말고 진정한 평강을 누리는 자가 되어야 되겠구나. 우리가 이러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진정한 평강을 누리는 자가 되는 것. 오늘 거짓 선지자들이 확실한 평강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사용한 그 히브리어 단어, 예레미야서에 사용된 단어는, 거기 사용된 그 평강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이 샬롬이란 그러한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거짓 선지자들이 말하고 있는 샬롬은 어떤 샬롬입니까? 오늘 말씀에 나온 대로만 본다면 칼을 보지 않는 그러한 샬롬. 그러니까 해를 당하지 않고 죽음을 당하지 않는 그런 샬롬, 그런 평강인 것이죠. 또 기근을 당하지 않는 샬롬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3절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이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이 이곳에서 너에게 확실한 샬롬, 평강을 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나는 그런 샬롬을 말한 적이 없다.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한다. 그리고 모두가 칼과 기근에 멸망할 것이다. 그렇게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러한 메시지 가운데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우리가 붙들고 있는 평강이 무엇인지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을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샬롬을 살펴봐야 하는 것이죠. 저도 샬롬을 좋아해서 인사할 때, 그래서 오늘도 처음에 시작할 때 샬롬 이렇게 인사로 시작했죠. 그리고 저를 보면은 카카오톡을 사용할 때 이모티콘도 샬롬 이렇게 양이 손 흔들고 있는 그런 이모티콘을 많이 이렇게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붙들어야 할 진정한 샬롬, 평강은 무엇일까 했을 때 그 샬롬은 어떤 아무런 문제도 없고 어려운 일도 없고 두려운 일도 없게 되는 어떤 그냥 주문 같은 그런 샬롬이 아닌 것을 알게 됩니다. 진정한 평강, 진정한 샬롬은 무엇입니까? 진정한 샬롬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옵니다.
이 완전한 평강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 이 땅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죠. 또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진정한 샬롬으로, 진정한 평강으로 우리를 돕고 계신 분입니다. 이외에는 어떠한 다른 것도 우리에게 진정한 평강을 줄 수 없구나. 이것을 우리가 다시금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평강은 모든 일이 다 잘 풀리고 어려움도 없고 고통도 없고 그래서 평강이 아니라, 우리가 진정으로 붙들 평강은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그 사실 때문에, 또 우리의 모든 고통과 어려움과 두려움을 아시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돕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평강, 그것이 진정한 평강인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의 감옥에 갇혀있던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이렇게 편지를 보냅니다. 빌립보서 4장 4절부터 제가 읽어드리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씀이죠. 이런 편지를 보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 교회에 이렇게 기쁨과 평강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도 그 같은 기쁨과 평강을 누리고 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 형통함이 아니라 갇힌 자가 되었습니다. 자유롭지 못합니다. 언제 죽음에 처해질지 모르는 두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평강을, 하나님의 샬롬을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어진 평강을 사도 바울은 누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아들, 딸들은 늘 형통합니까? 어떠한 어려움이나 고통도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하는 것은 오늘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그런 것과 동일한 거짓 메시지인 것이죠. 성경이 증거하는 마지막 때 대환란이 찾아온다고 하는데, 근데 그때 또 하나님의 백성은 휴거가 되어서 어떠한 환란도 겪지 않게 된다. 사람들은 이게 고통당하고 있는 그 대환란의 기간에 우리는 휴거되어서 위에서 예수님하고 잔치 벌이면서 그냥 밑에 환란 당하는 거 구경만 하면 된다. 이것도 성경을 억지로 해석하는 거짓 메시지죠. 지금도 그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있지만 그렇게 이전에 주장하던 선배들은 이미 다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성경이 증거하는 하나님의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 다시 오기 전에 그 대환란, 하나님의 백성들도 예외가 아니라 그 환란을 같이 겪게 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백성의 축복은 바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런 환란 가운데서도 우리 믿음의 선배들처럼 샬롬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모두가 두려움에 도망하죠. 그리고 유대인과 로마의 핍박을 피해 이렇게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찾아오셔서 가장 먼저 하신 말, 그것은 바로 샬롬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제가 20장 19절을 읽어드리면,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유대인과 로마의 핍박이 다 사라져서 그래서 평강이 아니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평강인 것입니다. 우리가 붙드는 평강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평강을 주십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결단할 첫 번째 메시지인 것이죠. 가짜 평강 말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누리던 진정한 평강을 누리는 그러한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 인생에 때로 크고 작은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지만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평강. 하나님의 말씀은 마지막 때 우리 주님 다시 오기 전 큰 환난이 있다고 이야기하지만 그런 환난 가운데서도 평강으로 승리하는 것. 그리고 또한 예수님이 다시 오기 전 누구도 예외 없이 맞이하게 될 죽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우리들은 그런 죽음 앞에서도 영생을 소망하며 성령님이 주시는 힘으로 평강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 통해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붙잡을 메시지, 하나 더 붙들 메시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메시지는 사랑의 중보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선지자 예레미야를 보면서 알게 되는 것은 우리도 다른 사람의 죄와 고통을 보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더 알게 되죠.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그런 기도하는 사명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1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런 사명을 주시죠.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라. 내 눈이 밤낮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리니 이는 처녀딸 내 백성이 큰 파멸 중한 상처로 말미암아 망함이라. 그래서 이처럼 밤낮 그치지 않고 중보하는 그런 사명을 예레미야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간구하는데 오늘 그 말씀이 예레미야가 이제 뒷부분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의 그 내용들이죠. 근데 그 기도의 내용들을 보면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예레미야가 어떻게 기도를 하냐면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에 근거해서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9절에도 보면 주께서 유다를 온전히 버리시나이까, 주의 심령이 시온을 싫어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우리를 치시고 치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평강을 바라도 좋을 것이었고 치료받기를 기다리니 두려움만 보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떤 걸 이야기하는 겁니까? 결국은 이 얘기죠. 하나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평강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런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소서. 이렇게 간구하며 나가는 것이죠. 21절에도 보니까 주의 이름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죄인이고 죄악을 우리가 행한 건 맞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생각하셔서라도, 당신의 이름을 생각하셔서라도 우리와 세운 언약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그게 20절, 21절 다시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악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하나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그런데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옵소서. 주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옵소서. 이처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근거하여 기도합니다. 그리고 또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능력에 근거해서 또 기도하죠. 하나님의 능력. 그래서 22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방인의 우상 가운데 능히 비를 내리게 할 자가 있나이까? 하늘이 능히 소나기를 내릴 수 있으리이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그리하는 자는 주가 아니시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옵는 것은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음이니이다. 네, 이런 기도 하나님이 들으시고는 가만히 있지 못하실 그러한 기도의 내용이죠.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성품에 근거해서 또 하나님의 능력에 근거하여 기도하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런 말씀을 통해 우리가 마지막으로 결단할 것은 우리도 이러한 신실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께 다른 사람과 세상을 위해 기도할 중보자의 사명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무엇보다 근데 선지자 예레미야의 이 기도에는 눈물이 있다는 것, 사랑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중보의 사명이 있다라는 거 우리가 잘 알기는 아는데, 그런데 우리 마음에 사랑이 없으면, 그리고 눈물이 없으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를 하겠습니까? 이걸 막 억지로 눈물을 짜낸다고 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의 마음을 주셔야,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사랑의 은사를 주셔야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죄의 목록들, 성경에 여러 군데에서 그 죄의 목록들이 나오죠. 근데 그 죄의 목록들 중에 무정함이라는 그러한 죄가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을 보면 자기 사랑, 돈 사랑, 자랑, 교만, 비방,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않고 거룩하지 않고 이런 죄들은 우리가 다 잘 아는 익숙한 그러한 죄들인데, 근데 그 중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죄의 그 리스트로 무정함을 이야기합니다. 무정함. 그래서 무정함, 아무런 감정도 없는 뭐 그런 거, 좋지도 나쁘지도 특별히 관심을 아예 안 갖는 거, 그게 뭐 그렇게 큰 죄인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우리 마음이 타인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이렇게 무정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이유가 너무 바빠가지고 내 할 일만 하고 내 인생, 내 가족 챙기기도 힘든데 뭐 다른 사람에게 마음까지 줄 수가 있나, 여러 핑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무정함을 원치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예레미야처럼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결단, 우리에게 예레미야처럼 주신 중보의 사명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에 근거하여 우리가 중보하는데, 무엇보다 하나님 주신 사랑으로 다른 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레미야가 가뭄 가운데 기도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도 우리들의 인생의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지라도 우리 인생에 가뭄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어려움과 문제 해결은 우리의 능력이나 세상의 도움으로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기도의 능력으로, 중보의 능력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맺습니다. 거짓된 평안이 아니라 진정한 평안으로, 또 기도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과 우리가 중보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단비를 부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정말 가짜 평안이 아니라 진정한 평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평안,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붙들었던 그 평안의 능력을 우리도 그렇게 잘 누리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 예레미야에게 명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바라시는 그런 중보자의 삶, 우리의 마음, 메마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발걸음으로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말씀 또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강을 누리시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축복합니다.